사망, 무덤, 거기서 우리가 완전히 해방되고 자유하고 그리고 살아났어요. 사망 권세 이겼습니다. 주님이 무덤에서 살아나신 그것으로 우리도 그 뒤를 따라간다는 사실을 우리 다 아시잖아요. 그 승리를 우리 찬양하자고요. 아멘. 예, 옆 사람에게 우리는 이겼습니다. 한번 이렇게 한번 격려해 주세요.
우리는 이겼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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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러분, 신라가 언제 건국된지 혹시 아십니까? 저도 뭐 이번에 찾아봐서 알았지 뭐. <laughs> 신라가 언제 건국됐을까요? 박혁거세가 시조인데 혹시 아는 분? 박미경 권사님 잘 아는데 모르네. 그냥 대략. 아멘. 예. BC 57년. 그러니까 jesus이 오시기 전에 한 50여 년 전에 박혁거세가 신라를 건국했어요. 이야. 그 다음에 고구려는 어떻게 알겠어? 37년 BC. 백제는 예, 우리의 <laughs> 고향이 있는 백제. 예, 언제? 18년. 누구를 통해서? 온조를 통해서. 예. 저는 그냥 참고로 경주 김씨고 김알지. <laughs> 우리의 시주는 김알지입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이 시대의 역사의 기록과 그리고 유적이 지금 남아있고 유물도 남아있어요. 그런 것을 통해서 여러분, 고구려가 있었고 신라가 있었고 백제가 있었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습니까? 진짜 믿어요? 그때 안 살았잖아. 안 살았잖아요. 직접 안 봤잖아. 근데 믿잖아요. 그렇죠, 그죠? 그때 로마의 황제들, 로마의 그런 모든 기록들을 여러분 믿어요, 안 믿어요? 믿어요. 왜? 남아있거든. 기록도 남아있고 역사적 유물, 유적이 다 뭐예요, 지금? 남아있어요. 근데 참 기가 막힌 사실은 그 훨씬 몇십 년 후에 탄생하시고 그렇게 몇천 년 동안 메시아에 대한 그 예언을 하고 예수가 구원자가 오신다고 그렇게 예언해 놓고 선지자들을 통해서 그렇게 많은 선포를 하게 했는데 그 메시아가 왔는데 못 알아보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2000년 전에 다른 삼국사기나 다른 역사의 기록은 우리가 믿으면서 오늘날도 예수는 안 믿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믿을 만한 증거들을 얼마든지 우리에게 남겨놓으셨는데, 근데 오늘 특별히 그가 죽었다가 성경대로 죽었다가 그리고 성경대로 뭐예요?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고린도전서 15장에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한테 그렇게 권면하듯이, 야 봐라, 누가? 예수가 성경 기록된 대로 뭐하다 그래요? 죽었어. 그리고 성경대로 뭐 했어요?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중에 어떤 사람들은 그 말씀을 믿고 어떤 사람들은 그 말씀을 믿지 않더라는 거예요. 어쩌면 좋으냐고. 어떤 사람들은 앞에 사람이라고 그러면 여기는 우측이라고 한번 하고, 또 다른 어떤 사람들은 좌측이라 하면 여러분들은 우측에 속합니까? 아니면 좌측에 속합니까? 오늘 그 답을 여러분들은 이미 얻으셨지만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보고 확증해보자 그 말이에요. 아멘. 예, 고린도 여러분들 잘 아시는 고린도후서 13장 5절에 뭐라고 그래요? 믿음, 너희가 믿음 안에 있는가? 시험 좀 해봐라. 좀 점검 좀 해봐. 그리고 뭐예요? 확증 좀 해봐라. 네 안에 뭐가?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지 없는지 좀 보라는 거예요. 그게 믿음의 기준이라고 그랬어요. 예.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믿음을 한번 확인하고 확증했으면 좋겠어요. 믿음의 증거들은 지금 얼마든지 있으니까. 자, 오늘 짧게 제가 설교를 하고 아주 귀한 찬양을 오늘 여러분하고 나눌 겁니다. 예, 그러니까 정신 바짝 차리시고 오늘 본문 말씀을 한번 보세요. 알지 30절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이때는 언제예요? 예수가 오시기 전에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그것을 간과하셨어요. 죄를 간과하셨어요. 근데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다 명령하셔서 뭐라고 했다고요? 회개케 했어요. 회개하라. 뭐가 가까이 왔다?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늘나라, 예수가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하늘이 이 땅에 임하셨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회개하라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31절에 이 이유가 뭐냐면 이는 정하신 사람 누구?
만세전부터 정하신 누구? 예수 그리스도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이제 작정하시고 때가 되니까 이에 그를 뭐 한 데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뭐 했다? 살리셨다는 거예요. 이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뭐를 주셨어요? 믿을 만한 증거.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증거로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아멘이에요. 신라는 믿고 고구려는 믿고 백제는 그렇게 믿더니 예수가 예언대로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그가 죽고 그리고 살아나더라. 이 예언 그대로 그 역사 기록이 있고 실제로 그걸 본 사람들이 증거하는데 어떤 사람은 안 믿더라는 거예요, 그거를. 근데 믿어지니 얼마나 감사하냐고. 아멘. 자, 조금 더 볼게요. 32절. 32절. 그렇죠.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어떤 사람은 뭐 하더라는 거예요? 조롱하더래요. 야, 그런 일이 어딨냐. 사람이 한번 죽으면 끝나지. 무슨 사흘 만에 그가 무슨 다시 살아나냐, 부활하냐. 아나스타시스. 다시 살아나더라는 거예요. 위로 향해서 그가 살아나더라는 거예요. 세상에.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이걸 말로 듣고 그걸 본 사람이 증거하는데도 뭐라고 그래요? 조롱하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자, 그 다음에 보세요. 어떤 사람은 이 일에 대하여 네 말을 뭐 한다고 그래요? 다시 듣겠다 하니 이에 바울이 그들 가운데서 이제 떠나갔어요. 그랬더니 몇 사람이 그를 가까이 하여 뭐 하더라는 거예요? 믿더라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 김진성이도 있고 피터원도 있고 다 있더라는 거야. 아멘. 여러분들 이름이 거기에 있더라는 거예요. 어떤 자에게 조롱하던 그 어떤 사람이 아니라 진짜 그 부활, 이게 하나님의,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이분이 그리스도라는 그 사실, 구원자라는 그 사실이 믿어져서 그 믿음의 어떤 사람들에게 속해서 이 그 바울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할렐루야죠. 이게 믿을 만한 증거거든요. 한번 로마서 1장을 한번 보실래요? 예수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영적인 눈이 열려서 영적인 부분을 생각하면 믿을 수밖에 없는, 뭐를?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리스도라는 것을. 자, 로마서 1장을 한번 보세요.
복음에 대해서 쭉 얘기하는데 3절부터 볼게요. 제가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3절, 로마서 1장 3절. 자, 그 예수 하나님의 아들에 관하여 말을 하자면은, 자, 육신으로는 누구의 혈통에서 났어요? 요거는 다 알아, 유대인들이. 왜? 실제로 그 계보를 다 알고 있고 그걸 기록으로 알고 있고 실제로 눈으로 봤기 때문에 다 알아요. 근데 자, 4절 시작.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뭐 했다? 부활하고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뭐라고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시다. 뭘로 보면? 영으로 보면. 영적인 눈으로 보이면은요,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이분이 우리의 구원자이신 그리스도라는 것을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뭐래도 우리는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가 그리스도라고, 그래서 죽었다가 성경대로 그가 부활하셨다는 이 사실을 믿고 어디 따라가요? 그 진리의 길을 따라가는 거예요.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는 거예요. 참 미련해 보이는데, 그토록 미련해 보이는데 내 마음에 그 마음을 주시니 안 따라가고 어떻게 배길 수가 있냐고요. 내 마음에 어떻게 예수가 부인될 수가 있냐 그 말이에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 뭐라고 그래요? 십자가의 도는 멸망받을 자들에게는, 그러니까 세상 지혜로는 미련해서 그 길 절대로 안 간다. 그러나 구원받을 우리에게는 그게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거기에 생명이 있고 거기에 구원이 있다는 거예요. 거기에 부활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는 거예요. 뚜벅뚜벅 가는 거예요. 쓰러지고 또 쓰러져도 또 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 끝에는, 끝자락에는 주님이 우리를 맞이할, 두 팔 벌려서 맞이할 아브라함 품이 준비되어 있다는 겁니다. 아멘이에요. 예. 그래서 미리 보여주셨죠. 요한복음 11장에 나사로가 죽었잖아요. 어디에 묻혔었어요? 무덤 가운데 묻혔어요. 얼마만큼? 4일 동안에. 4일은 뭐예요? 완전히 유대인들에게 4일은 그들의 혼이 떠나간 그 시간이 지나버린 거예요. 우리도 뭐 무슨 장 지내? 3일장 지내네. 예, 그런 것들이 다 그냥 나온 것이 다 그런 데서 유래가 된 거예요. 그래서 4일 되면 뭐예요? 완전히 썩었다. 그래서 이제 포기했어요. 완전히 다 포기했는데 그 4일 된 나사로를 뭐라고 그래요? 나사로는 뭐라고 그랬어요? 엘라자로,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한 자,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자. 그래서 그 무덤의 문을 열고 하나님이신 예수가 뭐라고 그래요? 나사로야, 나와.
그랬더니 세상에 묶여져 있는 모든 것들을 다 풀어제끼고 그가 걸어 나오더라는 거예요. 살아나더라는 거예요. 이게 부활이에요. 그래서 그 부활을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고 죽어서 믿는 자는 부활한다는 그 부활을 미리 보여주시고 당신이 그 길을 손수 가셨던 겁니다. 이런 것들이 증거예요. 세상에 백제도 믿고 고구려도 믿고 신라도 믿는데 나는 그 당시에 없었는데 그 기록과 지금 남은 그 유물들, 그 본 사람들이 기록해 놓은 그 증거 가지고 믿는데 그보다 몇십 년 후에 태어나서 그 모든 일들을 몇천 년 동안 그에 대한 기록을 예언한 것이 이루어지고 그것을 본 사람들이 증거하는데 어떻게 어떤 사람들은 조롱하고 믿지 않을 수가 있단 말이냐고요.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요. 그거는 하나님이 우리 눈을 가려서 그런 거지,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그런 일이 벌어질 수 있냐고요. 세상 역사는 그렇게 잘도 믿는데. jesus님 부활하셨습니다. 아멘. 예, 죽었다가 살아나셨어요. 그거 본 사람들이 증거예요. 내가 봤다. 그래서 사도행전에 보면은요, 수많은 곳에서 나는 내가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 없다고 하고 그 목숨 걸고 대제사장들 앞에서 선포하는 거예요. 내가 니들 말 들으랴? 사람의 말 들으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다 하고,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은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가 바로 그리스도라고 구원자라고 메시아라고 그렇게 선포하고 그냥 죽는 거예요. 왜? 나는 본 것을 전하지 않을 수 없다 하고. 근데 보고 전하는데도 안 믿는 사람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참 기적이죠, 그게. 그게 기적이에요. 자, 마칠 거예요. 여러분, jesus님이 무덤에서 사흘 동안 이제 완전히 다 썩어 없어졌어요. 뭐 그제 어디가 썩었어요? 사흘 만에 그대로 있는데 그렇게 따지지 말고 완전히 죽었다 그 말이에요. 그 죽음에서 어떻게 했어요? 살아나셨어요. 부활하셨어요. 승리하셨다 그 말씀이에요. 이게 기독교예요. 죽고 끝나면 우리가 뭐 아무것도 아닙니다. 근데 죽은 다음에 뭐 했어요? 살아나더라는 거예요. 여기에는 깊은 의미도 있지만 오늘은 여기까지. 죽은 자가 뭐 했다? 살아났다. 어떻게? 무덤에서 일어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신앙 가지고 좀 자긍심도 좀 가지시고 힘들 때마다 나는 다시 살아난다. 예. 특별히 영적, 성결의 영적으로는 나는 반드시 살아난다. 그걸 꼭 믿으시고 눈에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 염두에 두시면서 그 큰 믿음 가지고 부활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제가 오늘 너무너무 이렇게 마음이 막 감동이 되고 설교를 막 두어 시간 하고 싶은 마음이 너무 절절한데, 예, 이걸 끊고 그만하려니까 너무 힘들지만 그래도 더 좋은 시간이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마치려고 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는 사망 권세 다 이긴 자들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입은 자들입니다. 우리는 승리했습니다. 우리는 다시 살아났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반드시 믿음의 승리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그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을 모두 받는 우리 엘림교회 성도들 다 되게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선용 사모님 나오셔서.